간샤 간샤. 근데 내가 진짜 하는 말이지만 이 입 발린 말이 아니라 저는 입 발린 말 안 하거든요. 하연님이 진짜 많이 챙겨주셨어. 듣기로는 눈 밑에 빨간 화장을 도와주셨다고. 아 맞아. 이게 무슨 얘기냐. 이게 눈 아래 빨간 화장 있잖아요. 이거를 하연님이 무조건 해야 된다고 막 그러셨대요. 화장을 해야 돼요, 해야 돼요. 미 작가님 이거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하셨대요. 그래서 이렇게 됐어. 언니가 태어날 때 이렇게 분칠을 해줬다 이 말이야.
화장빨이시네요.
아니야, 나 쌩얼도 예뻐. 쌩얼 보여줘요. 보여줘? <laughs> 반응 안 좋을 것 같으니 돌아가겠습니다. 간샤 간샤. 우와, 이거 하연님이 저 화장하기 전 사진을 보내주셨거든요? 이거는 공개를 해도 되겠지? 이게 <laughs> 왜 이렇게 빡세게 생겼냐? 와, 잠깐만. 왜 이렇게 빡세게 생겼어? 뾰족하게 생겼는데? 턱선이 다르잖아. 나 지금 살짝 동글동글한 편인데 여기 턱선이 뾰족하이. 눈매도 살짝 달라진 것 같고 바보털도 반대네. 바보털도. 눈이랑 눈썹이랑 턱선. 아, 눈썹이 살짝 두꺼워졌고 눈도 좀 동글동글해졌고. 나는 그냥 동글동글한 얼굴이 좋아. 아, 어떻게 하시고 정말. 아! 이 표정 해주셈. 많이 다르죠? 많이 다르죠? 아, 언니가 또 이렇게 얼굴 마사지를 또 언니가 얼굴 마사지 잘 해주셨네. Before after라고? Before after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